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안보, 국방, 무기 관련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미국이 지금 굉장히 곤혹스럽게 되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말도 안 되는 남해 구단선, 그렇게 해서 정말 아름다운 산호초에 콘크리트를 부어서 비행기지를 만들고 있는 이런 중국의 행위에 대항하기 위해서 항행의 자유작전을 하는데, 그 작전을 하다가 지금 미국 최강의 전략 헌터킬러 잠수함인 시울프, 그 2번함이죠. 코너티켓이 사실은 박살이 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이 계속 물고 늘어지고 있는데 그 피해 상황이 지금 점차 알려지고 있는데 큰일 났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국이 자기네들의 중국판 아파치라고 하는 WZ-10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미국의 M1 전차를 한 방에 격파했다라고 하는 것을 동영상과 함께 공개를 했는데, 이걸 가지고 중국인들조차도 왜 거짓말하냐, 말이 되냐 라고 비난하고 나섰는데, 중국인도 비난하는 중국군 정말 까보중 제대로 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10월 2일 남중국해에서 임무를 수행하다가 모종의 사고를 당해 괌으로 긴급 피항해 수리 중인 미 해군 시울프급 공격원잠 코너티켓함이 수중에서 무엇인가의 공격을 받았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중국 영해에 진입했다가 드론에 당했다는 저희 군사TV의 초기 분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미 해군이 공격원잠 코너티켓의 수중 충돌 사고와 관련해서 코너티켓함이 해저 지형과 충돌한 것이 아니라며 최근 정치 전문지 폴리티코의 해저 지형 충돌설을 반박했다고 USNI 뉴스를 인용해서 주요 매체들이 10월 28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들은 현재 7함대 감독하에 괌에서 진행 중인 사고 원인 조사에 이 정통한 한 관계자를 인용해서 코너티켓함이 해저 지형과 충돌한 것은 사실이 아니지만 정확한 사고 원인은 해군 측에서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밝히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미 해군 관계자는 현재 코너티켓함의 함수 전방의 소나돔과 전방 밸러스트 탱크가 손상되었고 이로 인해 잠항 기능을 상실해서 남중국해에서부터 괌까지 약 일주일 동안 수면 위로 부상해 항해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코너티켓함이 작전 수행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던 최초 보도자료와 다른 내용입니다. 문제는 HY-100 고장력강으로 만들어진 코너티켓함의 선체를 잠항이 불가능할 정도로 파손시킨 원인이 무엇이냐 하는 것인데요. 파손된 부분이 선체 상부라는 점, 해저 지형이 아니라는 점에서 코너티켓함이 남중국해 중국 잠수함 기지에 접근했다가 무인 잠수정과 충돌했다는 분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심각하게 파손된 코너티켓함의 임시 수리를 괌에서 마친 뒤에 가장 가까운 드라이독이 있는 하와이로 옮겨 본격적인 수리 작업에 들어간다는 방침인데요. 이와 관련해 중국은 수차례 외교부 대변인의 공식 성명을 통해 미국의 사고 원인 은폐와 기만을 비난하고 있어서 이번 사고의 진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미국이 수세에 몰려가지고 쩔쩔매고 있습니다. 중국이 자오리전 외교부 대변인을 통해서 무려 3번이나 이걸 갖다가 야 밝혀라, 진상 밝혀라, 왜 말 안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10월 26일까지 이야기를 하고 10월 27일 날 환구시보가 또 밝혀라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악관에다가 청원을 넣어가지고 진상조사 청원을 넣었어요. 여기에 뭐 중국인들로 이 우마당으로 예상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서명하고 이게 실제로 이루어질 경우 미국은 좀 곤혹스러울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 장소가 미국 이렇게 말을 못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중국 영해로 들어갔든지 아니면 중국 영해 근처든지, 그것도 이제 이 항행의 자유라고 해서 중국이 불법적으로 주장하는 그 영해 말고 진짜 영해, 해남도 하이난다오 앞의 중국 전략기지 앞으로 영해 안으로 들어갔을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중국의 전략핵 잠수함을 추격하는 이 헌터킬러 임무를 맡았다가 이 지키고 있던 드론 무인 잠수정이죠. 그거하고 세게 받은 거 아니냐라는 저희 최초 추측에 좀 무게가 실리고 있는데 그냥 보겠습니다. 위성사진이에요. 그래서 지금 괌 아프라 하버 부두에 지금 정박해 있는데 조선소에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상부가 지금 박살났어요. 이렇게. 여기에 소나돔이 있고 또 ballast tank가 있고 ballast tank에 공기를 넣었다 물을 넣었다 해가지고 이 부력을 넣었다 뺐다 해서 물속으로 잠항하고 이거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파손되어서 잠항이 안 되어서 수상주행에서 일주일이나 주행해가지고 괌으로 돌아왔다라는 정말 잠수함으로서는 아주 비참한 굴욕적인 이런 일을 코너티켓함이 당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파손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는데 이 정도로 세게 받을 것 같으면 이게 HY 100강인데 엄청나게 강한 고장력 강판인데 이 정도로 세게 받았을 것 같으면 상대도 꽤 덩치가 있고 강력한 금속 물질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죠. 또 이런 전략 잠수함이 물론 뭐 핵미사일을 장착한 그런 잠수함은 아닙니다만은 정말로 미국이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최고급급의 이 핵 잠수함이 상선하고 부딪힐 정도로 아주 천해에서 작전한다. 이것도 생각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이 중국의 기지 항만을 방어하는 그런 UUV 에게 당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되고, 그런데 이게 정말 뭐 어마어마하게 비싼 핵잠수함 아니겠습니까? 세 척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 세 번째 함은 지미 카터함. 이 지미 카터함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부대를 주로 어딘가에 내려주고 하는 이런 임무를 주로 하고, 1번 함인 시울프, 그리고 2번 함인 코너티켓은 주로 이제 이 헌터킬러 임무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아주 장기간 수리를 요하는 이런 데미지를 입었다면 미국의 대중국, 그리고 북한, 또 러시아, 이 세 나라에 대한 이 헌터킬러 임무를 다 나누어서 해야 되는데 굉장히 큰 공백이 생긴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아무튼 미국이 이 곤혹스러운 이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아유 참 큰일 났네요. 두 번째입니다. 중국이 최정예 공격 헬기 부대를 이용해서 얼마 전에 공개되었던 미군 M1 모형 전차를 격파하는 시범을 공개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최강의 공격 헬기 WZ-10이 미군 M1 전차를 단발에 격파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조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의 중부전구 산하 전략예비부대로 중국군 내에서도 최정예로 평가되는 제83 집단군이 미군과의 교전을 상정한 가상훈련을 실시했으며, 여기에서 공격 헬기를 동원해서 미군 M1 전차를 일격에 격파했다고 중국 관영 CCTV가 10월 28일 보도했습니다. CCTV는 중부전구가 공개한 훈련 영상 일부를 방영하며 최근 중국이 미군의 M1 전차의 형상을 모방한 표적용 차량의 모습을 일부 비춘 뒤에 여기에 제83 집단군 항공여단 소속의 WZ-10 공격 헬기가 로켓과 대전차 미사일을 퍼붓는 장면을 공개했습니다. CCTV는 인민해방군의 WZ 헬기가 미국 M1 전차를 격파했다 라는 제목을 달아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문제는 M1 전차를 모방한 표적용 더미 차량 따로, 또 헬기의 무장발사 화면을 따로 편집해서 WZ-10이 실제 이동 표적을 명중시킨 것이 맞냐라는 시비에 휘말렸다는 것입니다. 대만 전문가들은 이번 WZ-10 공격 헬기 M1 전차 격파 선전 영상이 최근 대만 유사시에 미군 개입설이 나오는 것에 대한 중국의 무력 시위라고 평가했는데요. 대만은 물론 중국에서조차 해당 영상이 현실성 없는 허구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WZ-10에서 발사된 미사일은 중국의 주력 헬기용 대전차 미사일인 HJ-10인데요. 일반 균질 압연 강판 기준으로 1400mm의 관통력을 가지고 있는 이 미사일은 미군 M1A2 전차에 탑재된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을 극복할 수 없고, 설령 명중한다 하더라도 균질 압연 강판 기준으로 최소 1500mm 이상의 방어력을 가진 것으로 평가되는 M1A2를 격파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중국이 중국판 아파치, 중국판 헬파이어로 선전하는 WZ-10 공격 헬기와 HJ-10 미사일은 정품 아파치와 정품 헬파이어에 비해 카탈로그 데이터에서조차 큰 차이가 나는데요. 자국의 군사력을 과시하려던 중국, 영상 하나 잘못 올렸다가 조롱만 당하고 있습니다. 참, 뭐 그냥 모양새는 좋죠. 그런데 이게 중국이 중국판 아파치라고 선전하는데 중국판 아파치가 될 수 없는 그 이야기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들이 공개한 이 데이터에서만도 최대 이륙 중량이 7톤입니다. 7톤. 그런데 이 엔진 출력이 1300 샤프트 마력짜리 두 개예요. 그러면 2600마력이네요. 7톤인데. 그런데 이거하고 덩치가 비슷한 미 해병대의 바이퍼, AH-1Z 바이퍼 공격 헬기가 최대 이륙 중량이 8톤입니다. 그런데 그 바이퍼는 1800마력짜리 엔진 두 개예요. 3600마력. 이건 2600마력. 무게는 1톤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러면 이 헬기가 제대로 된 비행, 제대로 된 무장 하겠습니까? 카탈로그 데이터상으로는 이들은 HJ-10 대전차 미사일 16발 장착할 수 있다 라고 하는데, 제가 아무리 아무리 인터넷을 뒤져봐도 구글을 아무리 검색해봐도 이 WZ-10 공격 헬기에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하고 여러 발 장착하고 비행하고 있는 모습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도 우리 한국 육군의 H-1 코브라 공격 헬기처럼 이 무장 많이 달면 뒤뚱뒤뚱 비행이 제대로 안 되는 그런 헬기가 아닐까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이런 와중에 어쨌든 이 자기들이 영상을 공개를 하긴 했는데, 자, 보십시오. 지난번에 제가 디펜스브리핑 통해서 알려드렸었죠. 트럭에다가 전차 형상을 얹은 그런 모형을 공개를 했죠. 그게 이제 M1A1 전차 격파할 거야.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막 먼지를 휘날리면서 달리고 있는데, 평원을 달리고 있어요. 뒤에 보니까 좀 석양도 지고 오후네요. 늦은 오후 해질녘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영상 보여주고, 그리고 WZ-10 공격 헬기가 미사일을 발사하는 대전차 미사일 발사를 하네요. 자, 그런데 여기는 분명히 여기는 석양인데 여기는 훤합니다. 이상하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전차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미사일이 날아가서 똥 때려서 격파를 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는 또 노을이 아니네요. 왜 달리고 있는 얘를 때린다 해놓고 이렇게 날씨가 다르냐. 그래서 이제 중국 네티즌들도 야, 짜집기 하려면 똑바로 해라. 이게 뭐냐 또, 다 알잖아, 다 알잖아. 그리고 M1A2 전차, 이 또 밀리터리 매니아들의 특징이 그렇지 않습니까? 스펙 엄청 따지죠. 밀리미터 수 하나까지 따집니다.
야, 이거 균질 압연 강판 RHA 기준으로도 1500mm 방어력이고, 그런데 이거 1400mm야 공격력이. 이거 카탈로그 데이터 다 인정한다 해도 격파 못하는데 뭘 때렸단 말이야, 뭘 어떻게 파괴했단 말이야 라고 스펙러들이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여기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갖다 맞춰, 못 맞춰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중국이 괜히 멋진 모습 한번 보여주려고 하다가 국영방송이 또 중국군 띄워주려고 하다가 충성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하다가 중국 네티즌들조차도 트위터에서 프록시로 접속한 중국인들조차도 아우 부끄럽다, 시체말로 쪽팔린다, 이게 뭐냐, 거짓말 흘리면 똑바로 해라, 사진이나 좀 똑바로 갖다 붙여라, 이게 뭐냐. 그래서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한 번에 한 화면에 나온 건 없어요. 그래서 이것 따로 이것 따로인데, 아니 이건 노을인데 왜 이거 말냐, 이렇게 좀 짜깁기도 제대로 좀 해라 라는 이 중국인에게도 비난받는 중국 정말 까보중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